산이 굽이굽이 있네요. 아, 여긴 넓다.
아, 여기 되게 넓다. 아니, 가끔 왜 이렇게 천천히 가 이럴까 봐.
우와. 우와.
이거야 이거. 이런데 걸으면 근데 되게 추워 보이는데? 오징어 판매장?
오징어 판매장 있네. 아씨, 오징어 사 먹어야 되겠다.
<laughs> 여기가 오징어 전문인가 봐.
<laughs> 그럼 배오징어 전문. 와. 오징어 게임 생각나요. <laughs> 너무 좋다, 여기.
카라반 캠핑카 이용객
와.
써있네 아예. 아니, 카라반 캠핑카는 없고 요 정도 느낌입니다. 와, 엄청 넓구나. 그러니까 여기로 들어오면 될 것 같거든요 지금. 안녕하세요. 아, 예, 맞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
야, 바다 이쁘다. 뷰 너무 좋죠. 와.
겨울바다 생각보다 안 추워서.
여기는 안 추워서 좀 신기하긴 하네요.
그러니까.
우리 점심 먹어야죠.
네, 밥 먹고 좀 쉬어야 돼. 운전을 오래 걸려서.
점심을 부대찌개.
나이스.
부대찌개 먹자.
그냥 아예 비닐에 다 들어있네요.
네.
그냥 다 넣고서는 물 넣고 끓이면 되는 거예요? 와, 햄 많이 들었네요. 진짜 배고파졌어요. 스톱스. 벌써 맛있어 보여.
<laughs> 끓이지도 않았는데.
<laughs> 뚜껑 닫을게요.
네.
차에 젓가락이 없어가지고 혹시 젓가락 파는 데 있나 한번 나와봤는데, 그럼 편의시설은 없는 것 같네요. 여기 젓가락 사려고 보니까 공짜로 주셨어요. 잘 쓰겠습니다. 젓가락 주셨어.
진짜?
거기 파시는 분이.
아, 진짜?
네.
젓가락을 어디서 얻어와가지고 다행이네요.
이걸로 써요.
우와, 좋다.
난 이거 주고.
아우, 아, 맛있어, 맛있어.
왜 맛 어떤? 맛있어?
아우, <clears throat> 먹어봐요. 엄청 맛있네. 어때요?
맛있어, 맛있어.
먹자. 아. 아니야, 오빠 밥 좀 먹을게. 응? 아, 자꾸 기대해.
와니도 배고픈가 보다.
미안하다, 이거 줄 수가 없다.
와니야, 좀 밥 먹고 간식 하나 줄게.
<laughs> 좋대. <laughs> 어떡하면 좋니? <laughs> 이렇게 좋을까? 이렇게 해맑지?
먹으면 해도 기분이 좋아져요.
그러니까 애가 갑자기 빨리 움직여. <laughs> 아유, <laughs> 기쁨을 주체를 못해. 여기 이 소나무 숲이 있어서 여름에는 햇빛 다 차단되겠다.
겨울에도 좋은데요? 생각보다 춥지 않아서.
그리고 지금 영상 9도잖아요. 말도 안 되는 날씨지, 겨울에. <laughs> 또 모래 절벽 있어요? 장난 아니다. 뭐지? 너 너무 끝으로 간다, 아니야? 어? 와.
어떻게 내려오려 그래? 알았어, 알았어.
내가 내려줄게. <laughs> 물 안 돼, 물 안 돼. 물 안 돼, 안 돼, 안 돼. 물 안 돼, 안 돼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커피 한 잔 마실게요?
맛있냐고 물어보는 거죠? <laughs>
커피 한 잔 마실래요?
예.
예.
얼음 충분히 갖고 왔어요?
예.
됐어요. 가득.
아니, 아까 산책 잘 갔다 왔지? 맛있어요.
다들 낮잠 좀 다 주무셨나봐. 이거 방금 구웠어요.
네.
먹어요.
네.
와, 소리 좀 봐. 됐다. 잠깐 있어. 어디 갔나 해서 찾으러 왔지.
네? 차를 갖고 와서 캠핑을 이거 언제 왔다 갔어요?
<laughs>
자, 이제 한 또
이게 몇 번 해야 돼요?
너무 꽉 채우면 안 될 것 같고 3번?
세 번? 네?
이것까지 4번.
아, 아까.
와니다니 바나나 잘 먹는다고 바나나 마트 가셨다가 애들 생각나서 사주셨다고.
아, 진짜? 아까 여기 오자마자 와니 아는 척 해주셨던 분.
예, 맞아요. 네.
아우.
바나나를 어쩜 그렇게 잘 먹는다고.
야, 와니가 제일 좋아하는 바나나를. 야,
감사합니다. 바로
증정해줘, 빨리 와니.
하나씩 먹일게요.
와니한테 증정해줘.
잘 먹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니가 엄청 좋아할 겁니다.
와니 정신 못 차리네요.
자, 다니도 덕분에 하나 먹네. 자, 와니 몇 초 컷 할래?
와니 어떡하니.
좀 천천히 먹네.
천천히 들어가고 있어요. <laughs>
삼키고 있는 거지?
아니야, 좀 씹어서 먹어, 씹어서.
안 삼키는 거 같은데?
아니, 없어지고 있어요, 점점.
그러니까 안 삼키고 계속 없어지기만 하고 입에 다 있는 거 아니, 입속에?
아니야.
어?
<gasps> 이거 다 먹었어요?
네.
아니야. 예? 맛있나 보다.
잘 먹네. 맛있나 보다. 애가 맛있으면 그냥 바로 먹던데.
어머.
어휴. 잘 먹네.
너무 큰데요? 아, 줘봐, 줘봐.
아, 큰 거 먹을 거야?
큰 거.
너 먹었잖아, 아니야. 동생 먹게. 하나씩 먹을게. 아니, 이게 꼭 안 먹은 것처럼 맛있는 바나나인가 보다. <laughs> 이제 밥 다 먹었다, 씨.
그렇게 맛있어?
맛있어? 아유. 이제 다 먹었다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, 해.
했네.
잘 먹었습니다.
응. 했어.
<laughs>
<laughs> 저녁은 이렇게 시작. 맛있다.
네, 먹고 있네. <laughs> 냄새는 뭐 아까부터 좋았어. 겉바속촉.
치킨 왔습니다.
<laughs> 얘네들 봐.
짠. 와니 자리는 항상 거기에요?
먹어볼게요. 맛있지? 어우. 겉바속촉.
맛있어요?
먹을만해요. 좋은 세상이야. 캠핑카에서 치킨을 먹다니. 에어프라이기 있으니까.
완전 바삭바삭하고 맛있네요.
전자레인지로 했으면 이런 맛 안 날 거 아니야. 이 바삭한 거.
안 나죠? 안 나요.
어떻게 이렇게 바삭거리지?
그러게요.
미안해, 아니야. 오빠 그래 먹을게. 주마.
이렇게 밥 먹을 때 와니를 끼고 먹어요?
얘가 와 있어요 나한테. 아, 주고 싶은데 안 되지?
안 돼요.
어우, 좋아.
오랜만에 켜놔요.
우후, 뜨거워. 김 나는 거 봐.
너무 뜨겁게 하고 하는 거 아니에요? 따뜻하게 해요.
이야, 샤워할 때 아주 샤워할 만하겠어.
그러게요.
이거 봐. 오케이.
사이좋게 꼭 붙어있네 둘이. 예. 다니한테 와니는 그냥 친구가 아닌 것 같아요. 따뜻한 물로 씻으니까 너무 좋죠.
네, 아, 왜 여태 안 썼나 싶어.
<laughs>
동파될까봐 사실 못 쓴 것도 있지. 이단 잘 자. 와, 바다다. 아침 7시 16분 정도 됐습니다. 여기는 온도가 영상 5도입니다. 엄청 춥진 않은데 약간 쌀쌀한 정도? 겨울인데 바람도 많이 안 부네요. 여기는 되게 신기하다. 굉장히 추울 거로 예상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안 추워서 그냥 정말 좋네요 여기. 자, 그래도 많이 밥 먹네. <laughs> 또, 또, 또. <laughs> 신났어? 아니, 왜 뭐해? 가자. <laughs> 어? 길이 갑자기 끊겼네? 뭐지? 우와. 웬 협곡. 작은 협곡이다. 아니야, 그만 가, 거기. 기다려. 가만히 있어. 기다려. 와, 우리 엄청 멀리 왔네요. 그죠? 와.
여기 길긴 기네요.
그러게.
우리가 중간쯤에 있어서 어젠 저쪽으로 와서 오늘은 동쪽으로 와봤잖아요.
이쪽으로 왔네. 네네. 올라가. 기다려.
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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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줄게. 걱정하지 마. 다 네 거야.
어떻게 그렇게 먹냐? 어휴, 야야야. 너무 빨리 먹는 거 아니야? 뭐해, 딱 땡겨야지.
놓칠까 봐.
잘했어. <laughs> 예.
먹어요?
와니랑 속도가 너무 많이 차이나. 언제 뜯어 먹을래?
원래 애는 안 잘라주면 먹지도 못하는 애였어요.
그러니까 이렇게 줄게, 먹어봐. 옳지. 에이,
맛있나 보다.
잘 먹네. 오케이, 가. 겨울인데 날씨가 별로 안 추워서 좋네요. 영상 9도까지 올라가거든요. 그리고 영하로 내려간 적이 없네요. 바로 해변 앞에 이렇게 주차하고 차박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텐트 소나무 쪽에 많이 보이고 개수대가 있어서 여기 개수대 있거든요. 여기서 뭐 설거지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주차장 여기도 다 주차장이고 샤워장이 있어요. 코인 샤워장. 동전 500원짜리 2개 넣어서 이렇게 하는 거 있는데 여기 사용 많이 하시더라고요. 샤워장 있고 여기 화장실도 휴지는 없는데 굉장히 깨끗했습니다. 화장실도 있고 저는 여기 처음 와봤는데 굉장히 좋네요. 어쨌든 여기서 차박 잘 하고 저희는 이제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